일본의 어느 한 가정집, 호통치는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그 소리는 할아버지가 손녀에게 호통을 치는 소리였습니다. 손녀를 한국에 보내는 일은 절대 없을 거라며 손녀를 혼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손녀가 다니는 학교에서 한국으로 수학여행을 간다고 했기 때문인데요. 자기 잘못이 아닌데도 혼나고 있는 손녀는 눈물을 흘리며 집 밖으로 나가버립니다. 도대체 할아버지는 왜 이렇게 한국으로의 수학여행을 반대하는 걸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재미있게 시청 바랍니다. 본 내용은 해외 커뮤니티 레딧에 있는 사연을 재구성하여 만들었습니다. 감동드림에서 들려주었으면 하는 내용은 이메일 또는 쪽지로 제보해 주시길 바랍니다. 해당 사연자를 대신해서 저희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에 거주 중인 18살 유키입니다. 현재 일본은 K-팝 열풍으로 난리가 난 상태입니다. TV나 각종 SNS를 보면 K-팝과 드라마가 얼마나 대단한지 인기를 실감할 수 있죠. 특히 한국의 아이돌 가수들의 인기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렇기에 저와 같은 학교에 다니는 친구들은 K-팝에 빠져서 헤어나올 수 없었죠. 학교에 가면 저와 제 친구들은 매일 같이 한국 드라마를 시청하고 한국의 아이돌과 한국 노래들을 듣는 게 너무나 당연한 일상이 돼버렸죠. 제가 살고 있는 지역은 교토와 오사카 사이에 있는 나라라는 도시입니다. 저희 마을은 일본의 역사가 깊은 도시로 고유한 문화와 아름다움으로 유명한 곳이기도 하죠. 그중 저희 마을은 시골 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학생 수도 매우 적은 편입니다. 그래서 SNS나 한국의 드라마를 시청하게 되면 화려한 한국의 도시들이 부러웠습니다. 저와 제 친구들은 이렇게 한국의 모습을 간접적으로라도 체험하고 있었죠. 제 친구들 중 가족들과 여행을 가는 친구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는 해외로 여행을 가는 친구들이 있었고 저는 그들을 정말로 부러워했죠. 제 단짝인 친구는 해외여행으로 한국을 다녀온 경험이 있는데 그 친구가 들려주는 한국에 대한 이야기는 정말로 흥미로웠습니다. 한국은 정말 깔끔하고 예쁜 카페와 다양한 먹거리가 정말 많다고 얘기하였죠. 저는 그 얘기를 듣고 한국에 정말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죠. 하지만 저는 한국의 여행은 상상조차 할 수 없습니다. 왜 그러냐고요? 저희 집안은 할아버지부터 시작해서 아버지까지 한국을 혐오하는 집안입니다. 저희 할아버지는 방송에도 출연하여 한국에 대한 안 좋은 얘기를 정말 많이 했죠. 그렇다고 저희 할아버지가 나쁜 사람은 아닙니다. 할아버지는 아버지와 어머니에게 정말 좋은 사람이고 저희 가족이 힘들 때마다 할아버지에게 많이 의존하기 때문이죠. 할아버지가 있기에 저희 가족은 화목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 대한 이야기만 나오지 않는다면 말이죠. 저는 한국의 문화와 다양한 매체에 빠지게 되었고 아버지와 다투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접한 한국의 문화는 넷플릭스의 오징어 게임을 보고 나서부터였죠. 고등학교에 들어간 이후 친구들과 드라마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 친구들이 요즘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드라마가 있다고 말해주었죠. 집에 와서 그 드라마에 대해 검색을 하게 되었고 그 드라마는 오징어 게임이었습니다. 저는 집에서 오징어 게임을 1화만 시청해보자 하고 보게 되었는데 1화를 시청한 저는 어느 순간 저도 모르게 마지막 회까지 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날을 새며 오징어 게임을 시청하였죠. 오징어 게임의 내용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긴장감 넘치는 전개는 왜 전 세계적으로 이 드라마가 유명한지를 알려주었고 뻔한 스토리가 아닌 탄탄한 스토리가 이 드라마의 성공의 이유를 말해주었죠. 그렇게 한국의 드라마에 빠지게 되었고 자연스럽게 한국의 문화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새 K-팝과 아이돌 그룹은 제 관심사가 되어버렸습니다. 알고 보니 저희 어머니도 한국의 드라마를 좋아하셨더라고요. 하지만 할아버지와 아버지의 귀에 들어가게 되면 집안의 분위기가 험악해질 걸 알기에 저와 제 어머니는 그 사실을 숨기고 몰래 드라마를 시청할 수밖에 없었죠. 이러다 보니 저는 한국에 대해 궁금한 게 너무 많아졌고 한국에 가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죠. 저는 죽을 때까지 한국에 못 가게 될 줄 알았는데 마침 기쁜 소식이 들리더라고요. 저희 학교에서 한국으로의 수학여행 일정이 잡혔다는 소식이죠. 코로나로 인해 해외여행은 꿈도 못 꾸게 되었는데 3년 만에 풀리게 되었기에 이런 소식은 뉴스에서도 속보로 나올 정도였으니까요. 저희 고등학교뿐만 아니라 많은 학교가 한 번에 가는 것이라 한국에서도 엄청난 관심을 갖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와 제 친구들은 한국의 수학여행 소식에 기쁨을 감추지 못하였습니다. 한국은 평생 가지 못할 거라 생각했기에 저는 너무나 흥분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수학여행의 일정이 잡히게 되었고 저희는 4박 5일 동안 한국에 가게 되었죠. 그 중에서 한국의 유명한 지역을 돌아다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하나 있었죠. 바로 저희 할아버지와 아버지 때문이죠. 아직 저희가 학생이기에 해외로 나가는 수학여행은 부모님의 동의가 필요했습니다. 저는 부모님의 동의를 구하기 위해 할아버지와 아버지에게 이 사실을 알렸죠. 그러자 할아버지는 절대 못 보낸다고 호통을 치시며 저를 혼냈습니다. 그리고는 학교에 전화까지 하면서 한국으로의 수학여행이 말이 되냐며 항의했습니다. 저는 할아버지를 정말 좋아하지만 이렇게 항의하는 모습은 조금 창피하더라고요.
그리고는 저를 위험한 나라 한국에 보낼 수 없다고 얘기하셨죠. 저는 한국이 너무 가고 싶었지만 한국에 가지 말라는 할아버지 때문에 눈물까지 흘렸습니다. 한국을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무조건 안 된다고 반대만 하는 할아버지가 너무 미웠죠. 저는 예전부터 할아버지와 아버지는 한국에 대해 안 좋게 생각하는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그러한 이유들이 주위 사람과 TV, 인터넷에서 하는 말만 듣고 판단하는 게 너무 싫었죠. 제가 한국의 문화에 빠지게 되고 한국 역사에 대해서도 공부를 했지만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하는 얘기와는 너무 많이 달랐거든요. 그렇게 저는 홧김에 집 밖으로 뛰쳐나갔고 오갈 데 없는 저는 집 밖에 쭈그려 앉아 있었죠. 그러던 와중에 아버지가 저를 발견하였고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할아버지도 너를 미워하는 게 아닌데 흥분한 상태로 말을 했다고요. 하지만 한국 사람들은 일본 사람에게 위험한 행동을 할 수도 있으니 조심하라고 했죠. 그리고 아버지께서는 제가 한국을 좋아하는 것도 몰랐다면서 미안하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저는 그 말을 듣고 서러움에 눈물이 펑펑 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아버지에게 한국에 가서 연락도 꼬박꼬박 잘하고 한국에서 일어난 모든 일들을 알려주겠다고 다짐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저는 한국으로 가는 수학여행을 허락받게 되었죠. 설레는 마음으로 한국으로 갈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한국행 비행기를 타게 되었고 저는 너무나도 떨렸습니다. 핸드폰으로만 보던 한국을 제가 직접 가게 되었으니까요. 그렇게 저와 제 친구들은 인천공항에 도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와 제 친구들은 인천공항에 도착하자마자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인천공항의 규모는 엄청났고 시설마저 너무나도 깔끔했기 때문이죠. 공항 내부에는 입출국 심사의 안내를 도와주는 로봇이 있었습니다. 그 로봇의 안내를 받아 저희들은 입출국 심사를 하게 되었고 일본에서의 입출국 심사와는 다르게 한국의 입출국 시스템은 너무 순조롭게 진행되었죠. 일본에서는 2시간가량 걸렸는데 한국은 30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았죠. 입출국 심사를 마치고 이동을 하는데 저희를 반겨주는 플랜카드도 있더라고요. 한국에서도 코로나가 풀리고 처음으로 일본 학생들이 오는 거라 이런 저희들을 위해 한국인들은 작은 이벤트를 준비했더라고요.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말한 것과는 다르게 한국인들은 너무 친절했어요. 저희를 해치려는 행동은 전혀 하지 않았고 오히려 반겨주기까지 했으니까요. 저는 이 모습을 사진으로 남기고 아버지에게 사진을 전송해드렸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답장을 하지 않으셨죠. 저희는 첫 번째 여행지인 경주를 가게 되었습니다. 경주를 가기 위해 저희들은 버스에 탑승하게 되었고 버스 내부를 본 저희들은 모두 놀랐죠. 버스 내부는 마치 호텔 같았고 좌석도 널찍했고 수납 공간마저 여유로웠죠. 그리고 좌석 앞에는 스크린이 있어서 핸드폰과 연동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핸드폰을 연동시킨 후 편안하게 경주로 향하였습니다. 한국의 경주라는 지역은 한국의 학교에서도 수학여행으로 오는 코스라고 하더라고요. 경주는 석굴암과 불국사, 첨성대 등 한국의 다양한 문화재가 있고 한국의 과거 전통을 엿볼 수 있는 아주 이색적인 지역이었습니다. 일본의 과거 문화재와 비슷한 느낌이 나긴 하였지만 이렇게 오래되었는데도 훼손이 되지 않고 깨끗하게 보존이 될 수 있다는 게 놀라웠죠. 이렇게 경주에서의 체험학습을 마무리하고 다음날 저희는 전주로 이동했습니다. 전주라는 지역은 한국에서도 1년에 1000만 관광객이 온다는 아주 유명한 관광지였죠. 그 중에서 저희가 방문하게 될 곳은 한옥마을이라는 명소였습니다. 한옥마을은 마을 전체가 한옥으로 이루어져 있고 다양한 사람들이 한복을 입고 있더라고요. 저는 이 모습을 보고 한국 드라마 속에 들어와 있다고 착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옥마을은 다양한 먹거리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 중에는 칼국수집이 유명하다고 하여 저희는 칼국수집으로 향했습니다. 저희는 칼국수를 주문했고 음식이 나오기까지의 시간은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일본의 패스트푸드점에서 햄버거를 주문할 때도 많은 사람들이 있으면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이 칼국수집은 사람이 많은데도 패스트푸드점보다 빨리 나왔기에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렇게 칼국수가 나왔고 저는 실수를 해버렸습니다. 아버지에게 사진을 보내기 위해 핸드폰을 꺼내다가 실수로 칼국수를 엎어버렸죠. 저는 당황스러워서 안절부절 못하고 있었는데 식당 아주머니께서 저에게 달려왔죠. 저는 저에게 뭐라고 할 줄 알고 긴장을 하고 있었지만 아주머니는 오히려 저에게 다친 곳은 없냐면서 저를 걱정해 주시더라고요. 저는 다행히 다친 곳은 없었기에 괜찮다고 말하였죠. 그리고는 바닥에 흘린 칼국수를 치워주시더라고요. 저는 너무나도 놀란 상황이었지만 아주머니의 배려심에 마음이 진정이 되었습니다. 저는 칼국수를 엎었기 때문에 못 먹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주머니가 미소를 지으며 새로 칼국수를 가져다 주시더라고요. 저는 칼국수를 못 먹을 줄 알아서 마음이 속상했는데 한국의 배려심에 너무나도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한국 사람은 일본인을 보면 과거에 저지른 역사 때문에 미워할 법도 한데 이렇게 호의를 베푸는 모습은 아버지에게 자랑을 하고 싶을 정도였죠. 저는 아버지에게 이러한 사실이 있다고 알렸지만 아버지는 답장이 없으셨죠. 그리고 저희는 밥을 다 먹고 한옥마을에서 한복을 대여했습니다. 한옥마을 앞에는 전동성당이라는 멋지게 생긴 성당이 있는데 그 앞에서 사진도 찍고 친구들과의 좋은 추억을 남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한옥마을 근처에 있는 한 고등학교에 방문을 했습니다. 그 고등학교의 한국인 친구들과 교류를 하고 번역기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눴죠. 한국인 친구들도 일본 학생들에게 많은 관심을 보였고 그렇게 금세 친해지게 되었죠. 그리고서는 과거 일본의 역사 때문에 일본을 싫어하지 않냐고 물어보자 그건 과거의 잘못이고 현재의 너희들은 잘못이 없기에 싫어할 이유가 없다고 하였죠. 저는 이 말이 너무 충격적으로 다가왔고 한국인 친구에게 너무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리고서는 할아버지와 아버지에게도 이렇게 말해주는 사람이 있기를 바랬죠. 할아버지와 아버지는 우물안 개구리처럼 자신들의 보고 들은 것만 믿고 다른 이야기들은 전부 아니라고 항상 생각하면서 평생을 살아왔으니까요. 저는 이러한 일을 겪고 아버지에게 메시지를 보냈는데 여전히 답장이 없으시더라고요. 그렇게 한국인 친구들과 헤어지고 저희는 다음 날 서울로 가게 되었습니다. 저는 사실 서울에 가는 날만 기다리고 있었죠. 왜냐하면 저희는 서울에서 가장 유명한 롯데월드라는 놀이공원을 가기 때문이죠. 그곳은 다양한 놀이기구와 먹거리가 있고 그 옆은 롯데월드 타워는 복합 쇼핑몰이기에 K-팝에 관련된 굿즈샵, 전시 공간이 있기 때문이죠. 그렇게 롯데월드에 가게 되었고 그곳에는 교복을 입은 학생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리고 놀이기구를 타기 위해 저와 제 친구들은 줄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줄을 기다리는 와중에 앞에 있는 교복을 입은 커플이 말을 걸어오더라고요. 그중 여성분은 일본말을 되게 능숙하게 하였고 줄을 기다리면서 저희와 대화를 했죠. 알고 보니 그분들은 학생이 아니었고 교복 데이트를 즐기기 위해 교복을 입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한국의 롯데월드는 교복을 대여해주는 곳이 있고 커플들은 데이트를 즐기기 위해 교복을 입고 다닌다고 얘기를 해주었습니다. 저는 이런 한국의 데이트 코스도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서는 저도 나중에 남자친구와 한국에서 데이트를 하게 되면 롯데월드에 와서 교복을 대여할 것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한국인 커플은 저희에게 인기 있는 놀이기구들을 얘기해 주었고 저는 한국인의 친절함을 아버지에게 메시지로 알려드렸는데 아버지는 역시나 답장을 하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렇게 저희는 놀이기구를 즐기고 롯데월드를 돌아다녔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남자들은 전부 제가 좋아하는 아이돌처럼 생겼더라고요. 키도 크고 깔끔한 외모에 피부마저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의 문화를 통해 본 한국인들은 정말 저렇게 생겼구나를 느꼈죠. 저는 한국에서의 수학여행을 통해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대학교로 유학을 가야겠다고 말이죠. 저는 이렇게 한국의 문화를 체험하고 이 모든 걸 메시지로 아버지께 전달해드렸죠. 그런데 아버지는 역시나 답장이 없으시기에 걱정되는 마음에 전화를 하게 됐습니다. 그러더니 아버지는 일본에 도착하면 얘기를 하자고 말씀하시더군요. 그렇게 저는 수학여행의 일정을 마치고 일본으로 돌아가는 시간이 다가왔죠. 저와 친구들은 너무 아쉬운 마음에 한국을 떠나고 싶지 않았어요. 많은 것을 했지만 못한 것도 많았기에 다음에 다시 한국 여행을 오겠다고 다짐했죠. 그렇게 일본으로 도착을 하게 됐고 저는 집에 들어가기가 너무 무서웠습니다. 한국에서 할아버지, 아버지, 어머니의 선물을 샀지만 싫어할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할아버지와 아버지는 저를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그리고는 재밌는 여행이었냐고 물어보셨고 저는 한국에서 겪었던 일들을 솔직히 얘기했습니다. 한국인들은 너무 친절했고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우려했던 일들은 일어나지 않았고 한국의 다양한 문화를 체험했던 시간들이 너무나 행복했다고 말했죠. 그러더니 할아버지는 그동안 자신 때문에 힘들었냐고 묻더군요. 저는 이 말을 듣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러더니 할아버지는 저에게 사과를 하면서 네가 보내준 메시지와 영상을 잘 봤다고, 사실 그 상황들이 믿겨지지 않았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보냈던 메시지들은 전부 거짓이 없었기에 할아버지와 아버지는 한국에 대해 다시 생각하는 계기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한국에 있을 때 한국에 대해 다시 한번 알아보게 되었는데 본인들이 생각했던 한국과는 너무 다른 사실들에 놀라게 되었다고 했죠. 그리고 일본 단체에서 일본과 한국의 역사를 조작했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갑작스레 이렇게 변한 할아버지와 아버지에 대해 저는 놀랐지만 한편으로는 지금이라도 알게 되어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희 가족은 제가 고등학교 졸업을 하게 되면 한국을 한번 가보자고 얘기를 하셨고 저는 하루빨리 그날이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국에 대해 안 좋은 인식을 갖고 있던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한국에 대해 알아보고 인식이 바뀌게 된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사실 저는 일본의 어른들이 한국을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 잘 몰랐었는데 이 사연을 계기로 그런 사람들도 있지만 이렇게 한국에 대한 인식을 바꿀 수 있다고 한국의 위대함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러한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댓글로 여러 이야기를 공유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감동적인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